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뉴스입니다. 조국의 자주독립과 광복을 위해 자신을 바친 독립운동가 원심창의사 오십 주기 추모식이 국립대전현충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사일 오전 국립대전현충원 독립유공자 제일 묘역에서 원심창의사 기념사업회 주최로 원심창의사 오십 주기 추모식이 거행됐습니다. 추모식에는 기념사업회 김기성 회장과 원영재 유족대표와 가족들, 홍선희 평택시의회 의장, 광미연 평택시의회 복지환경위원장, 권영아 시의원, 유의동 국회의원 사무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어, 원심창 의사가 어, 생전에 하셨던 그런 역할들이 앞으로 우리 평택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 훌륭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천구백육 년 십이월 일일 평택시 팽성읍에서 태어난 독립운동가 원심창 의사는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십칠일 상해에 있는 육삼정에서 주중일본공사 아리요시 아키라 폭사를 기도하다 체포돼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일본에서 복역하다 해방과 함께 출소했습니다. 광복 이후에는 제일동포 사회에서 통일운동에 전념했으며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사일 오랜 수감 생활로 얻은 병으로 영면했습니다.
박열희 의사님, 또 백정기, 또 저희 원심창 의사 이런 분들은 사실상 일본에서 활동했었는데 원심창 의사 같은 경우는 아, 지금 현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평택시와 평택시의회는 독립유공자들의 업적을 홍보하고 애국 애족정신 고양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사님들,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이념과 사상을 이어받아서 우리 국가 발전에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평택시의 보훈에 관련된 많은 분들의 선양사업을 위해서 평택시의회 복지환경위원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선양사업에 노력을 하고 지원할 수 있는 부분.
우리 후손들이 우리 애국지사들을 꼭 길이 모셔서 평택의 발전 또 우리 어린이 자라는 어린이들이 좋은 산교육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원심창 의사 유족들은 오는 시월 원심창 의사의 훈장서훈이 발표되는 것을 기점으로 기념관 건립을 위한 절차를 밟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후손들은 원심창 의사를 포함해 자신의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켜낸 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억하고 또 계승해야 할 것입니다. 와이비씨 뉴스 박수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